육 차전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패를 가르는 무대가 아니었다. 연승에 성공하면 팀이 생존하지만 패배할 경우 선수 한 명이 방출된다는 규칙은 이 경기를 예능의 영역에서 완전히 끌어내어 생존 경기라는 구조로 재편했다. 이전까지의 승리는 기록으로 남았고 패배는 경험으로 축적되었다면 육 차전부터는 결과가 곧 누군가의 이탈로 직결되는 냉정한 현실이 되었다. 이 규칙의 변화는 경기의 성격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았다. 웃음과 연출의 여지가 있던 플레이는 사라지고 모든 선택은 즉각적인 책임과 대가를 동반하게 되었다. 선수들은 더 이상 팀의 흐름만을 고려해 움직일 수 없었고 각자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생존과 연결된 상황 속에서 극도의 긴장감을 안고 그라운드에 서야 했다. 이 압박은 개개인의 플레이 판단에 명확한 흔적을 남겼다. 평소라면 과감히 시도했을 주루 플레이는 멈칫거림으로 바뀌었고 한 번의 송구, 한 번의 타격 선택에도 수차례 계산이 뒤따랐다. 공격에서는 안타 하나가 팀을 살릴 수 있지만 동시에 실패는 누군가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을 수 있었고 수비에서는 작은 실책조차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었다. 그 결과 육 차전의 공기는 이전 경기들과 완전히 달랐다. 선수들의 표정에는 여유 대신 각오가 자리 잡았고 벤치와 더그아웃에는 말수가 줄어든 대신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이 순간부터 야구 여왕은 단순한 예능 콘텐츠가 아니라 결과가 서사로 축적되는 리얼 스포츠의 영역으로 넘어가기 시작했다. 관전하는 이들 역시 승부를 넘어 누가 살아남고 누가 떠나게 될지를 지켜보는 긴장 속에서 경기를 바라보게 되었고 육 차전은 프로그램 전체의 서사를 전환시키는 분기점으로 작용했다. 이처럼 극한의 조건 속에서 블랙퀸즈가 마주한 상대는 영남권 최강으로 불리는 올인이었다. 올인은 삼 년 연속 우승과 준우승을 기록하며 이미 이 리그에서 하나의 기준점으로 자리 잡은 팀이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상대 팀에게 심리적인 위압감으로 작용했다. 경기 시작 전부터 늘 결승에 서는 팀, 결국 이기는 팀이라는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었고 이는 블랙퀸즈 선수들에게 보이지 않는 압력으로 다가왔다. 한 이닝, 한 타석마다 상대의 명성을 의식하지 않기란 쉽지 않았고 작은 실수조차 역시 올인이라는 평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부담감이 따라붙었다. 팀 타율 영, 사백이십구라는 수치는 이러한 위압감을 더욱 공고히 했다. 이는 단순히 잘 치는 팀이라는 수준을 넘어 공격이 체계적으로 완성되어 있음을 의미하는 수치였다. 특정 선수 한두 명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상위 타선부터 하위 타선까지 고르게 연결되는 공격력은 상대 투수에게 쉼표를 허락하지 않았다. 한 타자를 넘겨도 다음 타자가 기다리고 있는 구조 속에서 수비는 끊임없이 압박을 받아야 했고 이는 실책 가능성을 더욱 키웠다. 올인의 공격력은 곧 안정감으로 이어졌고 그 안정감은 상대의 흔들림을 유도하는 또 하나의 무기가 되었다.
이러한 조건 속에서 블랙퀸즈가 마주한 넘어야 할 벽은 단순히 강한 팀이라는 추상적인 표현으로는 설명되지 않았다. 그것은 기록으로 증명된 성과, 수치로 드러난 완성도, 그리고 그로 인해 쌓여온 심리적 우위가 결합된 실체였다. 도전자라는 위치에서 블랙퀸즈는 이 벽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했고, 육 차전이라는 생존의 무대 위에서 그 벽을 넘지 못할 경우 어떤 대가가 따르는지도 분명히 알고 있었다. 이러한 인식은 경기 시작 전부터 선수들의 어깨를 무겁게 눌렀고, 그 무게는 곧 육 차전 전체를 지배하는 긴장감으로 이어지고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추신수 감독의 선택은 더욱 선명한 의미를 띠었다. 주전 포수 신소정의 부재는 단순히 한 자리가 비는 문제가 아니라 팀 전술 전반의 균열을 만들 수 있는 변수였다. 투수 리드, 수비 안정감, 더그아웃과 그라운드를 잇는 소통의 중심이 사라진 상황에서 감독은 가장 안전한 선택을 고를 수도 있었다. 그러나 추신수 감독은 안정 대신 책임을 택했다. 그는 정유인을 선발 포수로 기용하며 이 경기의 무게를 특정 선수에게 분산시키기보다 정면으로 감당하겠다는 메시지를 던졌다. 이 결정은 기술적인 판단이자 동시에 심리적인 선택이었다. 경험 면에서는 신소정에 비해 부담이 클 수 있었지만 그만큼 정유인이 이 경기에서 어떤 역할을 해내느냐가 팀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본 것이다. 정유인을 포수로 세운 선택은 투수 아야카와의 배터리 조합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 아야카는 구위와 제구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였지만 그만큼 초반 흐름을 어떻게 잡느냐가 관건이었다. 정유인의 리드는 아직 검증의 영역에 있었고 이는 곧 잠재적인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는 요소였다. 사인 교환의 미묘한 타이밍, 상대 타자에 대한 대응 패턴, 위기 상황에서의 블로킹과 송구 판단까지 모든 순간이 시험대에 올랐다. 동시에 이 배터리는 기대 효과 역시 분명했다. 정유인의 적극적인 소통과 빠른 판단은 아야카가 자신의 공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가능성을 지니고 있었고, 이는 오히려 과감한 승부로 이어질 여지를 남겼다. 결국 이 선택은 실패하면 책임이 분명해지는 대신 성공할 경우 팀 분위기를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양날의 검과도 같았다. 그러나 경기 초반 블랙퀸즈는 예상치 못한 흔들림을 마주하게 된다. 수비 과정에서 나온 실책과 송구 미스는 표면적으로는 기술적인 오류처럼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명확한 맥락이 존재했다. 타구 처리 이후 이어진 송구가 평소보다 늦어지거나 높게 뜨는 장면들은 선수들의 기본기가 갑자기 무너졌기 때문이라기보다 한 번의 실수가 곧 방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규칙이 만들어낸 압박의 결과에 가까웠다. 공을 잡는 순간 머릿속에는 다음 플레이보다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먼저 스쳤고 그 찰나의 망설임이 미세한 타이밍 차이로 이어졌다. 이러한 긴장은 경험 부족이라는 단순한 설명으로는 충분히 설명되지 않았다. 오히려 선수 개개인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더 큰 부담을 느꼈다. 평소라면 몸에 밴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을 플레이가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생각과 겹치며 어긋나기 시작했다. 방출 규칙은 보이지 않는 손처럼 선수들의 어깨를 눌렀고 그 압박은 특히 경기 초반, 아직 리듬이 형성되기 전의 순간에 가장 크게 작용했다. 그 결과 초반에 허용한 두 실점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흔적을 남겼다. 점수판에 찍힌 숫자는 팀 전체의 리듬을 한 박자 늦추는 역할을 했고 더그아웃의 공기 역시 한층 무거워졌다. 만회할 수 있다는 이성적인 판단과 더 이상 실수할 수 없다는 감정적인 압박이 동시에 존재하면서 선수들의 움직임은 조심스러워졌다. 공격에서는 적극적인 승부보다 안전한 선택이 늘어났고 수비에서는 한 번 더 확인하는 동작이 반복되었다. 초반 이 실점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가지는 않았지만 이 육 차전이 얼마나 잔혹한 무대인지를 모두에게 각인시키며 이후 전개를 규정하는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었다. 이처럼 무거운 공기 속에서 일 회 터져 나온 송아의 투런 홈런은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뒤집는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송아는 초구부터 주저하지 않았다. 상대 투수의 성향을 탐색하거나 볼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려는 선택 대신 첫 공부터 과감하게 배트를 휘두르겠다는 판단은 이 타석이 가진 무게를 정확히 인식한 결과였다. 이는 단순한 공격 본능이 아니라 지금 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꿰뚫은 선택이었다. 더 이상 밀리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말이 아닌 스윙으로 보여주었고 그 한 번의 결정은 담장을 넘기는 결과로 이어졌다. 방망이에 맞는 순간 이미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었던 타구는 초반 이 실점으로 가라앉았던 흐름을 단숨에 원점으로 되돌려 놓았다. 이 홈런의 가치는 동점이라는 숫자에만 머물지 않았다. 더그아웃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고 선수들의 표정에는 다시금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방출 규칙이 만들어낸 압박 속에서 움츠러들었던 몸과 마음이 단 하나의 스윙을 계기로 풀려나는 장면이었다. 수비에서의 실수로 흔들렸던 팀은 이 홈런을 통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확신을 공유하게 되었고 주도권 역시 다시 손에 쥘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았다. 이는 이후 플레이의 적극성으로 이어질 수 있는 토대가 되었고 경기의 중심축이 상대에서 블랙퀸즈 쪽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기도 했다. 이 장면이 가진 상징성은 외부의 반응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났다. 박세리는 타구가 날아가는 순간 고개를 끄덕이며 짧은 감탄을 내뱉었고 중계진 역시 목소리의 톤을 높이며 이 홈런이 가진 의미를 강조했다. 단순한 장타가 아니라 이 경기 전체의 서사를 바꾸는 스윙이라는 점이 자연스럽게 공유되었다. 예능적 리액션이 아닌 스포츠 현장에서나 볼 수 있는 진지한 반응은 송아의 홈런이 이 무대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기세를 탄 블랙퀸즈의 공격은 이어진 이닝에서도 압박을 유지했다. 특히 육할 타자로 불리는 김온아의 장타는 상대 수비를 다시 한번 긴장하게 만들었다. 배트에 맞는 순간마다 장타 가능성을 품은 타구는 오린 수비진을 뒤로 물러서게 했고 이는 곧 주루와 타선 운용에서 다양한 선택지를 만들어냈다. 김온아의 타격은 상대에게 한 번의 실수도 허용할 수 없다는 경고와 같았고 블랙퀸즈 공격이 단발성이 아님을 증명하는 요소였다. 그러나 그 압박은 추가 득점으로 완전히 연결되지는 못했다. 이어진 찬스에서 삼진으로 흐름이 끊긴 장면은 올인의 수비 집중력이 얼마나 높은 수준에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스트라이크 존을 집요하게 공략하며 타자에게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았고, 이는 블랙퀸즈 타선이 아직 넘어야 할 벽이 분명히 존재함을 드러냈다. 좋은 타구와 출루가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점수로 연결되지 않는 이 간극은 가능성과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공격력은 분명 이전보다 살아났지만 이 흐름을 꾸준히 점수로 바꿔내기 위해서는 더 정교한 집중력과 마무리가 필요하다는 과제가 남아 있었다. 공격에서 흐름을 되찾은 직후 그 기세를 실제로 경기 위에 고정시킨 것은 아야카의 투구였다. 이 회에 들어선 아야카는 이전 이닝과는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다. 무엇보다 눈에 띈 것은 초구 스트라이크를 중심으로 한 공격적인 투구 패턴이었다. 불리한 카운트로 몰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분명했고 타자와의 승부를 길게 끌지 않으려는 선택은 경기의 주도권을 투수 쪽으로 끌어당겼다. 볼을 먼저 던지며 탐색하던 모습 대신 스트라이크 존을 과감하게 공략하는 공은 수비진에게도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지금부터는 투수가 흐름을 쥐고 간다는 선언과도 같은 이닝이었다. 이 이닝에서 상징적인 장면은 아야카가 직접 타구를 처리한 순간이었다. 타구를 향해 빠르게 반응하며 글러브로 잡아낸 뒤 일루로 정확히 송구하는 동작은 단순한 아웃 하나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는 수비 실책으로 흔들렸던 팀에 투수부터 중심을 잡고 있다는 신호였고 동시에 동료들에게 안도감을 안겨주는 장면이었다. 더그아웃에서는 짧은 환호와 함께 분위기가 다시 정리되었고 아야카 스스로도 이 플레이를 통해 마운드에서의 리듬을 완전히 되찾는 모습이었다. 삼자 범퇴로 마무리된 이 회는 경기 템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 길어질 수 있었던 이닝이 빠르게 정리되면서 블랙퀸즈는 숨을 고를 시간을 벌었고 공격으로 다시 나갈 수 있는 여유를 확보했다. 무엇보다 심리적인 효과가 컸다. 앞선 실책과 실점으로 남아있던 불안 요소가 이 한 이닝을 통해 상당 부분 해소되었고 선수들은 다시 각자의 역할에 집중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왔다. 삼자 범퇴에는 점수를 지켜냈다는 의미를 넘어 경기의 리듬을 아야카가 직접 지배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그러나 삼 호에는 또 다른 시험대였다. 올인은 박명숙을 앞세워 주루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하며 전술적인 공세를 강화했다. 출루 이후 과감한 스타트와 베이스 러닝은 수비진의 시선을 분산시켰고 이는 작은 틈을 노리는 전략이었다. 결국 희생타로 실점을 허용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지만 이 과정에서 아야카의 대응은 이전과 달랐다. 점수를 내준 직후에도 표정은 크게 흔들리지 않았고 마운드에서의 호흡과 루틴을 유지하며 다음 타자를 준비했다. 실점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그 이후의 반응이었고 아야카는 그 무게를 정확히 알고 있는 듯했다. 이 위기를 마무리한 것은 다시 한번 삼진이었다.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활용하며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는 공은 집중력의 결정체였다. 추가 실점을 허용할 수 있는 상황에서 나온 삼진은 단순한 아웃카운트가 아니라 이닝 전체를 정리하는 마침표였다. 이는 아야카가 실점 이후에도 자신을 잃지 않고 흐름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투수임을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위기를 관리하는 능력은 곧 팀의 안정감을 전파했고 블랙퀸즈는 다시 한번 이 경기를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다는 감각을 공유하게 되었다. 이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중심에 선 인물은 송아였다. 삼 회에 터져 나온 송아의 적시, 이 루타는 앞선 홈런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이미 이 경기 연속으로 결정적인 타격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송아는 또다시 필요한 순간에 배트를 꺼내 들었다. 상대 배터리는 홈런 이후 더욱 신중해진 승부를 선택했지만 송아는 그 미묘한 변화 속에서도 타이밍을 놓치지 않았다. 이는 단발적인 장타력이 아니라 상황을 읽고 대응할 수 있는 타자의 지속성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 장면의 완성도를 높인 것은 주수진의 플레이였다. 출루 이후 과감한 도루로 득점권을 만들어낸 주수진의 움직임은 공격의 리듬을 끊기지 않게 유지했다. 상대 수비의 시선을 분산시키며 만든 이 작은 틈은 송아의 타격과 정확하게 맞물렸다. 주수진의 주루와 송아의 타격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면서 블랙퀸즈의 공격은 개인 능력이 아닌 팀플레이로 완성되었다. 이는 앞선 이닝들에서 드러났던 단절된 공격과는 분명히 다른 모습이었고 점수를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가 한층 정교해졌음을 보여주었다. 이로써 송아는 단순히 잘 치는 타자를 넘어 팀의 상황 해결사로 자리 잡게 되었다. 점수가 필요할 때, 흐름을 바꿔야 할 때, 혹은 분위기를 이어가야 할 순간에 송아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다. 홈런으로 동점을 만들고 적시타로 다시 앞서 나가는 이 일련의 과정은 팀 내에서 송아가 차지하는 무게를 명확히 했다. 이는 개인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녔고 블랙퀸즈가 중요한 순간에 누구를 중심으로 움직여야 하는지를 분명히 인식하게 만드는 계기였다. 이러한 변화는 상대팀의 반응에서도 드러났다. 어린 선수들 사이에서 흘러나온 누가 각본 짰노? 라는 말은 단순한 농담처럼 들릴 수 있었지만 그 속에는 이 경기가 예측 불가능한 수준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인식이 담겨 있었다. 이는 블랙퀸즈의 플레이가 우연이나 실수의 결과가 아니라 실력으로 만들어낸 장면들이라는 점을 상대가 인정하고 있음을 의미했다. 한 장면, 한 장면이 마치 극적으로 연결되었지만 그 근간에는 분명한 기술과 판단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 발언이 상징하는 것은 올인이 이 경기를 바라보는 시선의 변화였다. 이전까지는 경험과 기록에서 앞선 팀으로서의 여유가 있었다면 이 순간부터는 실력 대 실력의 승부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이다. 블랙퀸즈는 더 이상 도전자의 위치에만 머물지 않았고 올인과 대등한 흐름을 만들어내는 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었다. 이 장면들은 블랙퀸즈의 위상이 변화하는 결정적인 계기로 작용하며 이 경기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서로를 시험하는 무대가 되었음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다. 경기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추신수 감독은 또 한 번 중요한 결단을 내렸다. 투수 교체의 타이밍은 언제나 결과에 대한 평가로 직결되지만 이 순간의 선택은 수비 안정이라는 분명한 목적을 지니고 있었다. 장수영을 마운드에 올린 결정은 단순한 체력 안배가 아니라 흐름을 끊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리듬을 주입하려는 전략적 판단이었다. 아야카가 만들어 놓은 경기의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상대 타선을 다른 각도에서 상대하겠다는 의도가 읽혔다. 이는 감독이 이 경기를 얼마나 치밀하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 과정에서 눈길을 끈 것은 아야카의 포수 전환이었다. 투수로서 이닝을 책임진 뒤 곧바로 포수로 자리를 옮긴 아야카의 모습은 그의 올라운더로서의 가치를 선명하게 드러냈다. 이는 단순한 포지션 변경이 아니라 팀 전술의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선택이었다. 아야카는 마운드에서 직접 느낀 상대 타자들의 감각과 흐름을 그대로 포수 리드에 반영할 수 있었고, 이는 장수영에게도 안정감을 제공했다. 수비 전반에 걸쳐 소통이 한층 매끄러워졌고, 이는 곧 내야 수비의 집중도로 이어졌다. 그 결과 내야에서 깔끔하게 완성된 삼자 범퇴는 경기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큰 동작 없이 처리된 타구들, 흔들림 없는 송구는 앞선 이닝에서 나타났던 불안 요소가 상당 부분 해소되었음을 보여주었다. 이 이닝을 통해 블랙퀸즈는 점수차를 지키는 동시에 지금의 흐름을 우리가 통제하고 있다는 감각을 공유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어진 사 회 말, 역전의 기회는 아쉽게도 완성되지 못했다. 김성현의 안타로 시작된 공격은 곧바로 도루로 이어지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냈다. 한 베이스를 더 진루한 김성현은 득점까지 단 한 번의 타격만을 남겨둔 상황이었고, 더그아웃의 기대감 역시 눈에 띄게 높아졌다. 흐름은 분명 블랙퀸즈 쪽으로 기울어 있는 듯 보였다. 이때 올인은 이혜영을 중심으로 노련한 대응을 보여주었다. 연속된 견제구는 단순히 주자를 묶어두기 위한 시도가 아니라 공격의 리듬 자체를 끊어내는 역할을 했다. 타석에 선 타자들은 자연스럽게 템포를 잃었고 집중력이 분산된 상태에서 승부를 이어갈 수밖에 없었다. 결국 이 흐름은 추가적인 진루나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이닝은 무득점으로 마무리되었다. 이 이닝이 남긴 아쉬움은 분명했다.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능력과 그 찬스를 끝까지 완성시키는 경험 사이의 간극이 드러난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동시에 이는 블랙퀸즈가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 무엇을 채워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기도 했다. 흐름을 가져오는 것과 그 흐름을 점수로 굳히는 것 사이에는 아직 넘어야 할 벽이 남아 있었고, 그 벽은 이 경기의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있었다. 경기는 어느새 삼 대 삼 동점 상황에 이르렀고 이 스코어는 단순한 숫자 이상으로 선수들을 짓눌렀다. 이미 앞서가던 흐름도 쫓아가던 기세도 모두 리셋된 상태에서 남은 것은 다음 한 플레이의 무게였다. 한 번의 타격, 한 번의 송구, 한 번의 판단이 곧 경기의 방향을 결정지을 수 있는 국면에서 점수보다 더 무거운 것은 바로 선택이었다. 누구도 먼저 무너지지 않기 위해, 동시에 누구도 먼저 욕심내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억제해야 하는 상황은 이 경기를 철저한 심리전의 무대로 바꾸어 놓았다. 이 긴장감은 선수들의 표정과 플레이 곳곳에서 드러났다. 타석에 들어서는 순간 굳어있는 얼굴, 수비 위치를 잡으며 반복적으로 숨을 고르는 모습, 더그아웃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짧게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들은 모두 이 승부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말해주고 있었다. 플레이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지만 그 안에는 물러설 수 없다는 의지가 동시에 담겨 있었다. 공격에서는 단 한 번의 찬스를 만들기 위한 인내가 필요했고, 수비에서는 작은 틈조차 허용하지 않겠다는 집중력이 요구되었다. 이처럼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 자체가 만들어낸 몰입감은 관전하는 이들까지 경기 안으로 끌어들이며 육 차전을 극적으로 빛나게 하고 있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다시금 주목받은 이름은 송아였다. 엠브이피 예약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오르내리기 시작한 이유는 단순히 홈런 개수 때문이 아니었다. 송아는 이 경기에서 점수가 필요할 때 흐름을 바꾸는 역할을 해냈고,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주는 축으로 기능했다. 그의 타격은 상대 투수의 선택을 제한했고, 수비에서는 상대가 쉽게 공격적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압박을 가했다. 이는 기록지에 남는 숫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경기 지배력이었다. 송아의 존재는 팀 사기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가 타석에 설 때마다 더그아웃의 공기가 달라졌고, 수비에 나서는 선수들의 집중도 역시 눈에 띄게 높아졌다. 송아가 있으니 버틸 수 있다는 무언의 신뢰는 팀 전체에 퍼져 있었고, 이는 곧 분위기 반등으로 이어졌다. 엠브이피에 대한 담론이 억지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경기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다. 그는 숫자로 증명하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의 방향을 결정짓는 선수로 자리 잡고 있었다. 이 육 차전이 남긴 질문 역시 분명했다. 블랙퀸즈는 강팀 올인을 상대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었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았고 흐름을 주고받으며 끝까지 승부를 끌고 갔다. 아직 미완의 부분은 존재했지만 그 안에서 팀의 정체성은 또렷해지고 있었다. 포기하지 않는 흐름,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되 무너지지 않는 구조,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은 이 팀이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가늠하게 만들었다. 동시에 야구 여왕은 이 경기를 통해 스포츠 예능이라는 틀을 넘어 서사와 경쟁력이 공존하는 새로운 단계에 도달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다. 지금까지 육 차전의 숨막히는 흐름을 함께 지켜보셨다면 이 경기가 왜 특별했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와 더 깊은 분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핫뉴스 이십사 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